집에서 갓 구운 빵 냄새, 상상만 해도 행복하시죠? 위즈웰 데일리 오븐 GL40A만 있으면 매일이 즐거워져요. 40L 대용량이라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고 디지털 방식이라 온도 조절도 간편하거든요. 컨벡션 기능으로 빵 속까지 맛있게 구워주고 저소음 설계라 늦은 밤에도 걱정 없이 베이킹할 수 있어요. 청소도 간편해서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답니다. 위즈웰 오븐으로 홈베이킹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40L 대용량으로 온 가족 베이킹을 디지털 컨트롤로 쉽고 정확하게, 컨벡션 기능으로 겉바속촉 완성. 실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릴게요. 결혼 후 처음 오븐을 샀는데 위즈웰 GL40A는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디지털 방식이라 온도 조절이 간편하고 컨벡션 기능 덕분에 빵이 속까지 골고루 익어요. 저소음이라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답니다. 다만 오븐 내부가 조금 좁아서 큰 빵 굽기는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만족해요. 앞으로 맛있는 빵 많이 구워 먹을 거예요. 또 다른 분은 베이킹 초보인데 위즈웰 오븐 덕분에 실력이 쑥쑥 늘었다고 해요. 디지털 방식이라 온도 맞추기가 정말 쉽고 컨벡션 기능 덕분에 빵이 골고루 잘 구워진대요. 예전에는 빵 굽다가 태우는 일이 많았는데 이제는 실패 없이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다니 정말 좋겠죠. 저소음이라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쏙 든다고 합니다. 내부 청소가 조금 불편한 감은 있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최고래요.